지금의 준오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도 해보지 않았던 것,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준오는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. 이 도전을 시작한 사람, 그리고 앞으로의 준오를 상상하는 사람, 강윤선 대표님과 그 여정을 되짚어 보기로 했습니다.
세계적인 기술로 세계적인 기술을 갖고 싶었던 게 꿈이었었어요. 사실은 비달삭슨에 그 많은 돈을 들여서 간다는 건 쉽지 않았지만 우리가 가서 교육을 받고 또 그걸 접목해서 우리가 또 발전하고 이랬던 것도 준오가 시작하는 도전 중에 가장 커다란 도전이었고, 그것 때문에 준오가 기술이든 마인드든 컨텐츠든 이런 게 좀 바뀌지 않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, 과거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팬 고객을 많이 만드는 거, 우리 고객님이 어떻게 하면 준오에 오는 걸 더 행복하게 느낄 수 있을까, 이러한 생각을 끊임없이 많이 해서 얼마 전에 우리가 싱가포르도 오픈을 했고, 또 필리핀도 두 개 오픈했고, 또 오픈 예정이 있고, 또 태국도 일본도 우리 모두가 아시아와 또 다른 나라와 준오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이 굉장히 어 뭐랄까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그래야 되나, 좀 감동적인 모습이 되어서 요즘에 세계화에 대해서 많이 준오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 우리가 교육, 가는 교육, 이러한 것들로 우리가 카테고리를 많이 늘려서 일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많이 넓어지는 거죠. 이제는 앞으로는 더, 더 재미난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지는 게 앞으로 준오가 가는 미래가 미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곳곳에 가서 어쩌면 앞으로는 런, 런던의 한 중앙에서도 또 준오의 간판이 보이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. 미래는 전 세계에서 어, 제품과 함께 교육과 함께 음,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. 아마 그렇게 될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과거는 현재의 원인이고 미래는 현재의 결과입니다. 우리를 만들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입니다.